좋아하실 것 같네요.
<laughs> 네.
<laughs> 아, 저희 이제 책의 앞부분에 보면 아침의 저주라는 챕터가 있어요. 여기 챕터를 여는 이야기로 작가님의 첫 번째 책인 요조 기타 등등이라는 작가님의 악보집이자 또 화보집, 에세이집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이게 이 책이 잘 되면 좋은데 잘 되지 않아서 남은 재고를 작가님의 책방에서 팔고 계시다고 보았어요. 아직도 이제 제주에 있는 책방에 가면 이 책을 구할 수 있을까요, 작가님?
어, 아니, 아쉽게도 이제 구할 수가 없고요.
아, 다 팔렸나요? <laughs> 네.
구할 수가 없고 지금 이제 하나 그 남아있는 것이 이제 서울에 있는 책방에 있는데 대여용으로 남아있습니다.
네. 네. 아, 아, 이미 발 빠른 분들이 다 가져가셨을까요?
네, 그렇습, 그렇습니다.
아, 네. 그러면 혹시 요조 기타 등등 도서는 이제 더 이상 구할 수가 없는 거겠죠?
그, 그 고양시의 도서관에 요조 기타 등등 재고가 있나요?
아, 네, 있어요. 제가 행신도서관에서 빌려봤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행신도서관에 있는 거는 제가 확실히 네, 알고 있는데 네, 그럼요.
네. 아, 역시 고양시. 예.
네. <laughs> 근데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책 모서리가 다 이렇게 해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읽고 나서 하나 갖고 싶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아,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추가로 이제 작가님이 이천십오 년에 종로에 책방 무사를 운영하시다가 어, 이천십칠 년에 제주로 책방 무사를 옮기시고 현재까지 책방을 무사히 잘 운영하고 계시는데요. 어, 책방을 운영하시면서 힘드셨던 적도 분명 많으셨겠지만 반대로 또 책방 운영하기를 잘했다라고 드-, 생각이 들었던 순간도 분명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어떨 때 이제 아, 내가 책방 하기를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세요, 작가님?
어, 책방을